먼저 출발대 위에 자리를 잡고 있는 홍수의 창범. 일 라운드 들어갑니다. 일 톤과 일 톤에 육박하는 일 톤이 넘는 싸움소들의 아주 묵직한 승부. 양측 모두 뿔치기를 간판 기술로 합니다. 자, 한번 머리를 맞댔었고 상대 반응을 살피면서 기선 싸움을 이어갑니다. 다시 머리를 맞대는 창범과 대근. 자, 뒤로 물러서는 창범. 네. 지구력보다는 주로 순간적인 힘을 발휘하면서 상대를 제압한다고 알려져 있는 갑종 체급 청소의 대근, 이렇게 가뿐하게 상대를 돌려세웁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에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